으로 낳아 지갑으로 키우는 사이. 안녕하세요. 강아지 찰리와 함께 유튜브 오로라 앤 찰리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오로라입니다. 찰리는 유기견 봉사활동하러 가서 그 유기견 애들 중에서 그 중에 있던 한 마리였고요. 원래는 강아지를 데리고 올 생각이 전혀 없었는데 원래 유기견 봉사하러 가면 이렇게 되더라고요. <laughs> 저는 그냥 평범한 직장인이었는데요. 주로 했던 일은 로펌 비서로 시작을 해서 국제회의 기획자도 했었다가 공연 기획도 했었다가 그리고 외국계 회사에서 사무직 일도 했었어요. 좀 다양한 일을 경험을 했는데 주로 기획 일을 했던 것 같고, 그런 좀 빡세게 사는 일반적인 직장인이었어요. 가장 크게 달라진 거는 무슨 일이 있어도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일단 하루에 최소 2번에서 3번은 산책을 나가야 된다는 거. 그게 가장 크게 달라진 점이에요. 이걸 매력 포인트라고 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해맑은 얼굴에 까칠한 성격이 찰리의 반전 매력입니다. 그리고 외모상으로 봤을 때는 백설기같이 하얀 얼굴에 까만 콩 3개, 그게 찰리의 가장 큰 매력 포인트예요. 제가 찰리 입양하고 나서 일상을 좀 공유하고 싶은데 개 얘기는 약간 육아 얘기랑 비슷하거든요. 안 키우는 사람들은 약간 공감을 못하는 게 있어서 공감하고 싶은 사람들을 만나고 싶어서 유튜브 채널을 개설하게 됐습니다. 에너지의 원천이라고 하면 그냥 기본적으로는 제가 뼛속까지 관종인 사람이고요. 그리고 제가 20대 때 좀 연극을 좋아해가지고 직장인 극단에서 계속 연극을 했어요. 그런 에너지가 남아있지 않나, 스물스물 나오고 있지 않나 싶습니다. 월간 부캐 하기 전부터 제가 판매자로 활동을 하고 있었는데요. 마플샵이 제가 경험을 해보니까 되게 좋은 플랫폼인 것 같은데 제가 좀 활용을 잘 못하고 있더라고요. 그러던 차에 월간 부캐라는 이벤트를 보고서 이거 하면 진짜 괜찮겠다 싶어가지고 진짜 무조건 뽑혀야 된다 <laughs> 그런 마음으로 지원했어요.
제가 이거 월간 부캐 이벤트를 지원했던 것도 사실은 아직은 찰리와 저의 캐릭터가 좀 확실하지가 않기 때문에 그거를 이미지로 좀 확실하게 보여주면 좋겠다 이런 마음이었거든요. 근데 그거를 만들어주시는 그 디자이너분이 굉장히 좀 세세하게 자세한 부분까지 조율을 많이 해주셨고 제가 예상했던 것보다 훨씬 마음에 들게 나왔어요. 마플샵에서 하기 전에 다른 데서 굿즈 한 번 제작해 봤거든요. 근데 그때는 아무래도 좀 한계가 있었어요. 왜냐면 디자인 비용도 그렇고, 그리고 제작한 굿즈를 제가 직접 재고 관리를 해야 되고 뭐 판매 이런 데에서 좀 어려움이 있어서 마플샵에서 하고 나서는 훨씬 그게 편해졌어요. 제가 마음에 드는 디자인도 제작할 수 있었고 굿즈 제작에 관련된 모든 거를 마플샵에서 도와주시니까 훨씬 편리하게 이용할 수가 있고 좀 지속 가능하게 할 수 있다는 점이 좋았던 것 같아요. 정산을 많이 해보지는 않았는데요. 일단은 그 사이트 자체가 좀 직관적으로 나와 있어서 정산이 되게 쉽게 편리하게 이루어진다는 생각이 들었고, 무엇보다도 그 수량별 판매 이익을 제가 눈으로 딱 확인할 수가 있어서 그런 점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일단 마플샵 제품들 다 퀄리티가 좋다는 게 저는 제일 만족스러운 부분이거든요. 굿즈라는 게 일단은 저희의 그 이미지를 활용해서 알리는 게 목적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퀄리티 높다는 게 굉장히 큰 장점인 것 같아요. 저는 아무래도 직접 디자인을 하시는 분들이라면 무조건 하시는 게 좋다고 생각하고요. 그리고 꼭 그런 게 아니더라도 카페를 운영하신다든지 그러면은 굿즈를 제작을 해서 온라인으로도 판매를 하고 그 카페에다가 뭔가 전시를 해서 판매하는 식으로, 그런 식으로 운영해도 굉장히 좋을 것 같더라고요. 찰리를 사랑해 주시는 분들께 찰리처럼 이렇게 건강한 강아지도 한때는 유기견 출신이었다라는 사실을 좀 많이 알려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이렇게 좀 찰리같이 예쁜 강아지를 키우고 싶으시고 또 준비가 되신 분들이라면 좀 펫샵에서 구입을 하시기보다는 유기견 입양센터에서 입양을 하시기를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